자, 이렇게 원통 먼저 만든 다음에 옆에 다리 네 개 만드는 작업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인벤터를 켜주신 다음에 시작은 항상 똑같아요. 시작은 뭐부터 시작했었죠? 자, 새로 만들기 클릭한 다음에 여기 부품에 있는 스탠다드 밀리미터 점 아이피티 항상 똑같습니다. 예외인 부분도 있지만 그 나중에 자, 더블 클릭하시고 제품이 켜지면은 먼저 원통 먼저 만드는 게 딱 봐도 쉬워 보이죠, 그치? 어, 원통 만들고 머리를 날려버린다. 어, 그쵸? 뚜껑을 날려버리겠습니다. 자, 원점에서 엑스와이 평면 스케치 시작. 그러면 이렇게 십자가 하나 떠요. 그릴 준비가 끝났다는 거지. 그 상태에서 여러분들 직사각형을 클릭한 다음에 하나 그냥 그려주는 거야. 이렇게. 그렇죠? 그 다음에 내가 지금 어떤 모양을 만들고 있냐면은, 아, 여기 지금 이렇게 안 나왔구나. 오케이. 자, 여기를 가운데 거를 중심선으로 한번 바꿔보겠습니다. 중심선. 중심선은 가는 일 점 사 선이지, 그치?
네.
이 선을 클릭해 준 다음에 오른쪽 위에 보면 이제 형식, 형식이라는 게 있습니다. 형식. 형식을 여기 마우스 클릭해 보면은 중심선이라는 게 있어. 얘로 클릭을 해주면 바뀌어, 이렇게. 어때요? 할 수 있겠어? 어? 해준 다음에 치수를 한번 볼게요. 치수를 봤더니, 자, 원통의 지름이 몇이에요, 지금? 어, 화살표 끝나는 부분 봤더니 칠십사입니다. 칠십사. 자, 치수 클릭한 다음에 여기부터 중심선을 클릭을 하면은 지름 치수를 넣을 수 있게 바뀌어. 어, 가운데 중심선으로 바꾸면. 알겠지? 얘가 칠십사입니다. 오케이?
네.
자, 그 다음에 또 하나 잡아야 될 것들은 뭐냐면 이 치수야. 여기 치수는 어디냐면요. 여기야. 원통인데 이 길이 치수. 이게 몇이야? 육십육이지, 그치? 자, 육십육입니다. 왜 이렇게 하고 있는지 스케치 마무리한 다음에 회전 버튼을 눌러보면 알 거야. 회전 버튼 누르면은 이런 식으로 원통이 생기거든. 알겠지? 어? 자, 어떻게 된 거냐면은 원래 우리가 그린 건 이게 다잖아, 그치? 원래 우리가 그린 건 이겁니다. 이건데 선택할 면을 선택하세요. 프로파일 선택입니다. 그게. 얘가 여기고. 그 다음에 축 같은 경우는 여기가 될 수도 있고 아닐 수도 있지, 그치? 근데 중심선 만든 데가 축이잖아. 그러면 그 선을 따라서 이렇게 회전하는 거야. 그치? 그래서 이런 원통이 생긴 겁니다. 이 원리를 꼭 이해하셔야 돼.
자, 여기를 축을 선택해주면은 이, 이쪽을 선택하면 어떻게 될까? 위쪽으로 돌아가겠지. 만약에 그랬으면은. 그렇죠? 지금 여기 선택이 그냥 자동적으로 되니까 이렇게 되는 겁니다. 자, 여기 이렇게 됐습니다. 원통이 됐고요. 그 다음에 뭐 할 거냐면은 가운데 빵꾸 한번 뚫어버리겠습니다. 알겠지? 가운데 빵꾸는 보니까 몇 짜리예요? 어, 오십이 짜리네요. 여기다 구멍 뚫 거니까 여기 클릭해 주시고 스케치 시작. 그 다음에 원 선택한 다음에 몇 짜리 원 그려주면 돼? 자, 오십이 짜리 그려주시고 돌출. 돌출 영어로 뭐라고 했었죠? 그냥 이로 시작하잖아. 이. 그치? 이만 생각해. 알파벳 이 누른 다음에 반대쪽으로 뻥 뚫어버리면 뚫었습니다. 그치? 자, 그 다음에 여기 위에 머리 부분. 위에 머리 부분이 얼마만큼인지 한번 볼게요, 이제. 어, 지금 바닥에서 올라온 부분이 육십육인 부분에 날아갔어. 그치? 그쵸? 그럼 이 부분을 날려버리면 되잖아. 그치? 자, 그래서 여기 클릭한 다음에 스케치 시작. 그 다음에 제일 간단하게 하는 거야. 직사각형 하나 그린 다음에 대충 이렇게 그리십시오. 그치? 어, 그 다음에 치수 한번 볼게요. 자, 여기부터 바닥까지가 몇이야? 이게 육십육인 거야. 옆에 나왔잖아. 그치? 정확하게 만들 필요도 없어요. 자, 육십육 잡은 다음에 돌출. 그 다음에 여기 선택하는 거지. 그치? 여기 선택해주고 반대쪽으로 어떻게 주면 돼? 날려버려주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날라갔지, 그치?
네.
자, 그럼 몸통이 끝난 거야. 어? 자, 그 상태에서 여기 부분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여기. 여기 부분은 어떻게 만드는 게 제일 좋을 것 같은지 생각을 좀 해봤는데요. 이게 제일 좋을 것 같아요. 봐봐. 어, 평면 중에서 이렇게 생긴 평면을 찾는 거야. 이런 모양. 그치? 여기다 그림을 그리면 되잖아. 어, 그림을 그려서 다리를 만든 다음에 돌출을 시켜버리겠다. 이게 저희 계획인데 어때요? 괜찮아? 어?
네.
그렇게 해볼게. 왜냐면 캐드는 정답이 없으니까. 자, 제일 빠른 게 정답입니다. 여기 와이제트 평면에서 마우스 살짝 와보면은 마우스가 변할 겁니다. 어, 안 변하나? 야, 여기 있네, 그치? 자, 스케치 시작 버튼 누른 다음에 잠깐 자르는 기능 뭐였죠? 어, 에프 칠 번 누르면 잠깐 잘려. 이렇게. 그러니까 어떤 느낌이냐면 이런 느낌인 거야. 이런 느낌. 알겠지? 이게 작업하기 편하잖아, 그치?
네.
자, 이 상태에서 자르고 난 다음엔 전 무조건 이거 누르라고 했었습니다. 절단 모서리 투영. 무슨 작업을 해도 에프 칠로 자르면은 형상 투영 밑에 있는 절단 모서리 투영을 눌러야 된다. 내가 뭔가 안 된다고 하면은 이거 안 한 거야. 알았지? 자, 이 상태에서 다리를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자, 이거 보고 한번 만들어 볼까? 다리.
어떤 모양으로 만드냐면은 많이 하는 실수가 뭐냐면은 이런 식으로 여기서 딱 하고 이렇게 그리는 사람들이야, 다리. 이거 안 돼. 왜 그런지 한번 보여줄게. 자, 치수를 맞췄다고 생각하고 나중에 클릭해가지고 양쪽으로 자, 뭐 이렇게 해서 한 십 이렇게 해서 했어요. 다리를 만들었어. 그치? 해서 딱 갔는데 옆에서 봤더니 어때요? 다리가 옆에가 다 떠있지, 그치? 망한 거야, 이거는. 어, 안 되는 거야, 그치? 어? 자, 그래서 이렇게 하지 말고요. 어떻게 해주냐면은 다리를 그릴 때 무조건 에프 칠 번 누른 상태에서 이렇게 해야 됩니다. 여기서부터 시작해야 돼. 한 이 정도부터. 이렇게 파묻히게. 알겠지? 다리 하나, 두 개, 그 다음에 또 몇 개? 세 개, 마지막으로 네 개 잡아주면 끝입니다. 그치? 치수만 잡으면 끝이야. 여기 보고서. 치수 한번 볼게요. 일단은 지금 여기가 이십입니다. 이십이. 뭐 하나 만든 다음에 복사하는 방법도 있긴 한데, 그건 나중에, 어, 나중에 해볼게. 한 주말 정도만. 자, 이십이, 이십이. 자, 그 다음에, 어, 그 정도만 해볼까? 얘들아, 이쪽에 한 개 만든 다음에 이쪽으로 복사해볼까? 어, 그 정도만 알려줘 볼게. 얘는 그러면 버리겠습니다. 일단, 이렇게. 자, 이렇게 치수만 잡아볼게, 이쪽 거. 자, 그 다음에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몇이에요? 어, 십삼이네, 십삼. 눈으로 같이 한번 찾아보세요, 한번. 자, 그 다음에 여기는 사 점 오. 사 점 오. 잡으면은 일단 위아래는 다 끝난 거야, 그치? 그 다음에 옆으로 튀어나온 거 볼게요. 옆으로 튀어나온 거 여기 없네. 밑에 있겠네. 아, 여기네, 여기. 자, 백십구입니다. 백십구. 백십구인데 중간부터 잴 거니까 몇이지? 여기서부터 백십구 나누기 이는 저는 몰라요. 그래서 그냥 쓸 겁니다, 항상. 알더라도 여러분들 그냥 쓰세요. 알겠지? 왜냐면은 까먹으면 실수하면 안 돼. 백십구 나누기는 이겁니다. 어? 슬래시 한 다음에 이 해주면 돼. 어? 알더라도 이렇게 하시는 게 좋습니다. 자, 여기, 여기서 가운데서 여기까지가 이제 오십구 점 오이고 확인했으니까 얘 그냥 찍으면 돼. 이거 찍으면 지가 알아서 그냥 바뀝니다. 이렇게. 알겠지? 어? 그렇게 해도 돼요. 자, 이렇게 다 했고요. 돌출 한번 해보겠습니다. 돌출. 돌출한 다음에 정말 많이 하는 실수는 여기만 선택하면 절대 안 된다는 거. 얘도 같이 해야 돼. 알겠지? 얘 선택하고 얘도. 그 다음에 얘랑 얘. 근데 얼마만큼인지 봤더니 십팔 점 오만큼이네. 그렇지? 근데 여기서 또 하나 실수하기, 실수하기 딱 좋은 건 뭐냐면은 중간 부분에서 얘들아 딱 있는 게 아니야. 밑으로 돼 있어. 그렇지? 어, 밑으로 돼 있습니다. 자, 그래서 돌려서 밑에 방향으로 돌리겠습니다. 이 방향이네. 그렇죠? 이 방향으로 돼 있어. 자, 물론 이제 보니까 일 밀리미터가 떨어져 있네. 지금 봤어. 나중에 깎을게, 깎을게. 알겠지? 어, 나중에.
어, 그래서 이 상태에서 깎아주겠습니다. 어떻게 깎아줄 거냐면은, 어, 십팔 점 오니까 나중에 일 밀리미터 깎는 것까지 생각해가지고 몇, 몇을 내려가야 돼? 십구 점 오를 내려가야지, 그치?
네.
어, 지금은 일단 안 보고 했으니까, 어, 십팔 점 오인데 여기 일까지 있는 거 못 봤잖아, 그치? 어, 합해가지고 십구 점 오로 하겠습니다. 알겠지? 나중에 일 밀리미터 깎을게. 자, 그 상태에서 확인 눌러주면은 잘 들어왔어, 그치?
네.
아, 근데 마음에 안 드네. 거의 날려버리겠습니다. 자, 일 밀리미터 어떻게 날릴 거냐면은 여기 선택해 줄 거야, 여기. 여기 선택한 다음에 스케치 시작. 그 다음에 똑같이 뭐 에프 칠 번. 그 다음 뭐 절단 모서리 투영 해준 다음에 뭐, 뭐 할 거냐면요. 선 한 개 그릴 거예요, 그냥. 이렇게. 선 한 개 그려가지고 여기서 그냥 대충, 여기서 그냥 대충 옆으로 하나 가겠습니다. 이게 끝이요. 그 다음에 치수 잡을 겁니다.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몇이에요? 일. 날릴 거니까, 그치? 그 다음 뭐 해주면 돼?
네.
돌출. 돌출한 다음에 얘 아니야, 얘. 얘 버리면 되잖아, 그치?
네.
여기 클릭한 다음에 반대쪽으로 이렇게 쭉 들어버리면 끝입니다. 됐지, 그치?
네.
그럼 밑으로 십팔 점 오 됐을 겁니다. 자, 그리고 옆에 보니까 여기 뭐야? 모따기 있네, 모따기.
네.
제가 작업을 다 끝낸 다음에 복사를 할 거야. 그치? 뭐 굳이 뭐 하나 하고 복사하고 하나 하고 복사할 필요 없잖아, 그치?
네.
자, 모따기 봤더니 치수가 없어. 그럼 어디 있어? 주서에 있겠지, 그치? 자, 주서에 있어요? 없는데? <laughs> 없어, 없어. 모따기는 없어요. 일반 모따기밖에 없지. 그러면 어딘가에 있는 거야, 지금?
이요.
자, C 어디 있어? 여기 있네. 씨 삼이라고 써있네, 그치?
네.
그러니까 모따기 삼짜리야. 자, 모따기 한번 해보겠습니다. 못 깎기 아닙니다. 모따기예요, 모따기 여기. 모따기 클릭한 다음에, 우리 정현이 잘 보고 있지? 어? 자, 모따기 클릭한 다음에 삼으로 바꿔주시고, 여기랑 여기 선택해 주시면 되는 거야. 알지? 클릭 한 번이면 모따기 끝납니다. 자, 이렇게 됐고요. 그 다음에 또 작업해야 될 때가 어딨나 봤더니 거의 다 했는데 이거 있네, 그치? 이거 뭐예요, 이거? 어? Boring, counter bore, 그치?
네.
우리 캐드 쪽에서는 counter bore라고 많이 합니다. 이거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여기 위쪽에다 구멍 뚫 거니까 위에 선택하고 스케치 시작. 자, 그 다음에 어떻게 할 거냐면은 이 원의 중심에다 점 하나 찍어주면 돼. 점. 어, 점 하나 찍을 건데 구멍이 두 개 있으니까 점, 점 찍어보겠습니다. 자, 점을 하나, 둘, 됐지, 그치?
네.
근데 이 구멍 같은 경우는 위치 치수도 들어가야 돼, 위치 치수. 그러니까 구멍의 지름은 크게 치, 크기 치수, 구멍의 위치는 위치 치수. 그러니까 눈알이 어디 있는지 위치를 알아야 될 거 아니야, 그치?
네.
어? 자, 볼게. 위치가 어디 있는지 봤더니 여기 있네. 구십사. 그쵸? 눈알의 중심까지의 위치가 구십사입니다. 그 다음에 여기서부터 십삼 점 오. 똑같이 해볼게. 바닥부터 여기까지의 거리는 십삼 점 오야.
여기 왼쪽에 나와 있잖아, 그치? 그 다음에 구십사의 절반인 부분부터 여기까지는 구십사의 절반이지, 그치? 해볼게. 얘도 치수 잡은 다음에 절반부터 여기까지는 구십사 나누기 몇이에요? 이 하면 되지 뭐. 그쵸? 어, 그러면 위치가 잡혔어, 그치? 자, 근데 얘도 똑같이 맞추고 싶어. 어떡하냐면은 수직 잡은 다음에 얘랑 얘 찍으면 돼. 아유, 쏘리, 쏘리. 화면이 돌아갔네, 그치? 수평이야, 이럴 때는. 얘랑 얘는 수평입니다. 잡혔지, 그치? 그 다음에 치수 잡은 다음에 위에랑 얘는 몇이에요? 똑같이 십삼 점 오겠지. 됐지, 그치? 자, 그 다음에 우리 구멍 영어로 뭐죠? 구멍 영어로? 홀입니다, 홀. 홀. 어? 아, 이거, 시- 이거 삼십구 나오는지 확인해 볼게요, 검증. 자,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삼십구가 나오나요? 나오네, 그치? 어? 구멍 영어로 홀입니다, hole. H 누르면은 구멍 이렇게 나와, 나와. 그치? 근데 이 중에서 나사 탭 볼트도 낼 수 있고요. 일반 단순 구멍도 할 수 있어. 근데 얘는 단순 구멍일까 탭 볼트일까? 탭이 아니야. 탭이란 거는 나사가 있는 거잖아, 그치?
네.
그러면은 여기가 이렇게 한 줄이면은 나사가 없는 거고 두 줄이면 나사가 있는 거야. 캐드에서는. 알겠지? 지금은 한 줄이죠. 한 줄이니까 나사가 없는 단순 구멍이야. 구멍만 뚫려 있는 겁니다. 자, 볼게. 얘가 탭이야, 탭. 탭은 안 씁니다. 지금. 우리 시험 때 쓰는 거는 얘 아니면 첫 번째 거 아니면 세 번째 거밖에 없어요. 알겠지? 나사가 없으니까 얘 하면 되겠지, 그치? 어? 그 다음에 counter bore가 있어, 없어? 왼쪽에. 이렇게 생긴 게 counter bore라고. 이거잖아, 그치? 그쵸? 이거 선택을 해주면 되는 거야. 선택해주고, 그 다음에 얘랑 얘 알아서 선택돼 있지, 그치? 자, 치수만 잡아주면 끝입니다. 전체 관통을 눌러볼게요. 전체 관통. 누르시고. 자, 치수를 잡을 게 세 개입니다. 세 개. 자, 첫 번째 뭐냐면은 counter bore의 위에 치수입니다. 제일 큰 치수가 몇이에요? 자, 여기 십이로 바꿔주시고. 그 다음에 counter bore의 깊이는 여기 이라고 나와 있지, 그치? 자, 여기 이 바꿔주시고, 이라고 써있네, 그냥. 그 다음에 제일 작은 구멍의 크기는 여기 있지. 칠짜리가 네 개 있는 거야. 그쵸? 칠짜리입니다. 자, 칠 바꿔주시고 확인 눌러주시면 지가 그냥 뚫려 있어. 그래서 좋지, 그치?
네.
이렇게 해도 되고, 돌출을 두 번 해도 되거든요. 오늘은 꼭 구멍 기능을 써봐야 돼. 알지? 돌출 쓰면 나중에 언제 해. 그치? 다섯 시간 안에 작업해야 되는데. 자, 그렇습니다. 자, 그 다음에 오른쪽에 있는 거 왼쪽에 복사해야지, 그치?
네.
그럼 끝나는 거야. 자, 그 작업 알려줄게요. 좀 크게 해가지고. 자, 아침에 일어나서 거울을 보면은 뭐가 보여요?
어? 잘생긴 내 얼굴이 보이지?
네.
내, 어, 이쁘장한 내 얼굴이 보이지, 그치?
예.
누구야, 얘? 어? 자, <laughs> 보입니다. 그치? 자, 거울이라는 거는, 그래. 어? 이렇게 딱 봤을 때, 거울과 내 사이의 기준을 통해서 내 비친 모습이 하나 복사되는 거잖아. 그치? 그, 그러니까, 그 복사하는 기능을 여기서 미러라고 해요, 미러. 거울. 알겠지?
네.
자, 그러면 하나 필요한 건 뭐냐면은, 자, 만약에 얘가 기준이라고 했을 때, 기준이 만약에 여기야. 그럼 내 얼굴이 어디 생겨? 가까이 생기지, 그치? 근데 기준이 좀 멀어. 그럼 어디 생겨, 내 얼굴이? 기준을 통해서 저기 멀리 생겨.
네.
알겠지? 기준 잡는 게 중요해. 어? 여기서 기준은 뭐냐면은, 복사 아래가 얘기 때문에 기준은 정확히 여기 가운데 있어야 돼. 여기. 그치?
네.
여기가 기준 잡으면은 정확히 여기 대칭되는 여기 생길 거야. 그치? 한번 볼게요. 기준 잡을, 잡을 만한 애가 있나 봤더니 얘가 있네, 그치?
네.
얘가 기준 잡으면 돼. 해볼게. 여기 위쪽에 보면요. 미러라는 게 보이지, 그치? 어? 미러라는 게 있습니다. 미러를 클릭한 다음에 이렇게 선택을 해도 되고요. 자, 여기부터 어디부터 복사할 거냐면은 여기부터, 여기부터지, 그치? 어? 왼쪽에 작업창에 선택하는 게 편합니다. 얘부터 하나, 두 개, 마지막 못하게 했던 거, 그 다음에 구멍 뚫었던 거 다 복사할 거예요. 선택을 해준 다음에, 자, 여기 선택창이 세 개가 있는데 두 개밖에 안 써요. 그 다음 기준 잡는 건 얘야. 미러 평면. 얘 선택해주고, 아까 기준 잡을 만 했던 게 여기 어딘가 있었지, 그치? 얘네, 그치? 기준 잡을 거를 선택해주면은 어때? 벌써 느낌 오지, 그치? 이 상태에서 확인만 눌러주면 복사가 됩니다. 그치?
네.
그러면은 이 작업은 끝난 거야. 알지? 자, 먼저 저장을 할 건데 저장 잘해야 됩니다. 지난번에도 다시 한 작업 사람 있죠, 그치? 어? 다른 이름으로 저장 누른 다음에 내 피씨 들어가서 그 다음에 D 드라이브 들어간 다음에 우리 흥성이 폴더 들어가서 오늘 며칠? 시월 이십삼 일 폴더 만들어주고 여기다가 저장하시면 돼요. 알겠지?
끝난 것 같아요.
어?
못하기랑.
아, 모따기랑 그거 안 했네, 그치?
네.
아, 좋아요, 좋아. 어? 자, 모따기랑 그런 작업들이, 나머지 작업들이 있는지 볼게요. 어? 아, 지금 여기 보니까 이 작업도 있네, 그치? 여기가 좀 튀어나왔네, 밑에가. 그죠? 지금 봤네요. 자, 오케이, 좋습니다. 거기 튀어나오게 해볼게. 간단합니다. 어떻게 하냐면은, 여기 클릭한 다음에 스케치 시작. 해볼게. 여기 클릭한 다음에 스케치 시작해주고 에프 칠 번 누르고, 그 다음에 직사각형 갖다가, 아, 이 정도부터 해볼까? 여기 이렇게 튀어나오게 해주고.
아, 이렇게 해도 되고요. 그 다음에 아, 일단 단면을 한다면 뭐 해야 된다고 했지? 절단부터 추정해야 돼. 그래 여기만 딱 튀어나오게 할 수 있어. 그 다음에 사각형 하나 더 그리겠습니다. 자, 여기부터 한 이 정도부터 너무 많이 하면 카운터고 다칩니다. 그치? 자, 이렇게까지 해주신 다음에 치수 한번 볼게요. 치수가 지금 칠십사입니다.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몇? 칠십사. 그 다음에 또 하나 잡아야 될 거는 여기부터 여기까지 절반. 이거 뭐죠? 칠십사 나누기 이 하면 되지. 됐지, 그치? 어, 이렇게 해준 다음에, 어, 그 다음 또 하나 해야 될 게 있어. 여기 십만큼 튀어나왔지, 그치? 자, 얘가 이만큼 거리가 지금 칠 점 오입니다. 칠 점 오, 칠 점 오. 여기부터 여기까지가 칠 점 오예요. 칠 점 오. 그 다음에 여기부터 여기까지도 몇? 칠 점 오. 됐지, 그치? 이 상태에서 돌출을 눌러보겠, 눌러보겠습니다. 누른 다음에 여기만이에요, 여기. 여기 선택해 주시고, 여기 선택해 주시고, 반대쪽으로 쭉 해줄 건데요. 자, 중요한 거는 얘가 쭉 이어져 있는지 아닌지. 지금 안 보이는데 여기 숨은 선으로 보여. 그치? 여기 숨은 선으로 보이는 게 쭉 이어져 있다는 뜻이야. 알겠지? 어? 이런 거 도면 보고서 안 보이는 것도 파악을 할 수 있어야 되는데, 어쨌든가 이렇게 쭉 뒤쪽까지 이어져 있는데, 그게 어디까지야? 여기까지야. 십삼 점 오 끝나는 부분까지. 자, 그러면은 한번 볼게요. 이십이 더하기 십삼 더하기 이십이만큼만 돼 있는 거야. 알겠지?
네.
자, 그냥 그대로 쓰겠습니다. 이십이 더하기 십삼 더하기 이십이만큼만 돼 있는 거야, 뒤쪽으로. 이만큼. 알겠지?
네.
어때요? 이 상태에서 아까 홍성희 학생이 얘기한 여기 뭐야 이거? 못 깎기 돼 있는 거지, 그치? 못 깎기 하겠습니다.
네.
못 깎기 몇이야? 삼이라고 돼 있지, 그치? 어, 삼짜리 해보겠습니다. 못 깎기 킨 다음에 삼짜리 바꿔주시고 여기, 여기, 그 다음에 이쪽, 그 다음에 이쪽, 여기, 이쪽, 그 다음에 여기 안쪽은 안 보이긴 하는데 지금 일단 안 해, 안 해, 안 해놓고 있겠습니다. 일단 반대쪽도 똑같이 해주셔도 되고 방금 전에 배운 미러 패턴을 써도 됩니다. 자, 이렇게 한 다음에 미러 패턴 한번 써볼게요. 자, 똑같이 미러 패턴 쓴 다음에 방금 전 못 깎기 했던 거, 그 다음에 평면은 어디? 아까 엑스와이였나? 그치? 이렇게 해주면은 복사를 할 수 있습니다. 복사를 잘 쓰면 금방금방 해. 어? 자, 모따기도 있고, 어, 여기도 지금 보니까 모따기 같은 게 돼 있는데, 그치? 모따기인지 못깎기인지 옆에 거 한번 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보면 좀 잘 보여. 자, 여기 부분 되어 있고, 끝에가 지금 뭐가 되어 있는데 알 원이네, 그치? 목각기입니다, 목각기. 목각기가 일자리가 되어 있는 거야. 자, 목각기 킨 다음에 일자리 해주시고, 여기 끝에, 여기 끝에, 이렇게 해주시고, 반대쪽으로 넘어와서 여기랑 여기 해주시면 됩니다. 자, 빠진 데 있나 또 한번 볼까? 제가 봤을 때는 다 된 것 같은데요, 그쵸? 여러분 봤을 때는 좀 어때요? 다 된 것 같아요, 보니까. 그쵸? 자, 이렇게 해서 정답은 이 작업은 마무리 될 거고요. 저장을 해보겠습니다. 지금 밥 먹으러 십오 분 뒤에 갈 건데 있잖아. 투디 까는 것까지 알려주고서 여러분들 작업을 시작해봐. 알지? 왜냐면 오늘 꼭 해줘야 될 게 있어. 중심선. 알지? 치수랑 중심선까지 하는 거야, 오늘. 응?
네.
자, 파일 누른 다음에 새로 만들기. 그 다음에 아이에스오 아이디더블유. 항상 이거라고 했었지, 그치?
네.
자, 선택해 주시고, 열기 눌러주신 다음에, 자, 오늘은 시트의 크기를 에이포로 하지 않을 겁니다. 오늘은 뭐, 뭘로 할 거냐면요. 그때그때 달라지겠지만 오늘은 에이쓰리로 하겠습니다. 에이쓰리. 알겠지? 에이쓰리. 자, 시트 원에서 마우스 우클릭, 시트 편집 들어가서 크기 뭘로 한다고? 에이쓰리. 어, 에이쓰리. 가로 방향. 아, 기본 돼 있을 거야. 알겠지? 그래도 확인해 보세요, 한번. 자, 확인 누른 다음에 방금 전에 만든 거 불러오겠습니다. 불러오는 버튼 뭐였지? 기준입니다. 기준. 어, 기준. 클릭해 주시고, 지가 알아서 불러왔네. 그치? 얼마나 좋아. 자, 이 상태에서 우리 먼저 해야 될 작업이 하나 있다고 했었어, 지난 시간에.
네.
일각법을 뭘로 바꿔야 돼? 삼각법을 바꿔야지. 그거 안 해주면은 그냥 실격이야, 실격. 자, 보겠습니다. 관리, 스타일 편집 들어가서 기본 표준 들어간 다음에 view 기본 설정에서 일각법 돼 있는 걸 삼각법으로 바꿔주시는 건 필수입니다. 필수. 이거 안 돼 있으면은 여러분 거 보지도 않을 거야. 어, 힘들겠는데. 자, 그 다음 view 배치 들어가서 기준 클릭하면 얘가 뜰 겁니다. 자, 지금 우리가 가지고 있는 도면 보면은 배치가 어떻게 돼 있죠? 자, 이렇게 돼 있지, 그치? 어, 이렇게 돼 있어. 그러면은 뭐가 정면도일까?
원.
이게 정면도라고 많이 선택을 하겠지, 그치?
네.
근데 사실은 이거는 정면도는 아니야.
아,
얘는 단면도입니다. 그치? 여기서 제대로 된 수상도는 얘밖에 없어. 그쵸? 얘를 먼저 뽑은 다음에, 얘를 먼저 뽑은 다음에 여기를 자른 거야. 에이에이를. 이렇게. 이렇게 잘린 모습이 아래 나온 거예요. 이 뜻이야. 알겠지? 그래서 우리가 해야 될 건 딱 하나야. 이거.
이거 오른쪽 거랑 왼쪽 거. 한번 만들어 볼게. 기준 클릭한 다음에 얘를 한번 돌려보겠습니다. 이런 모양도 아니고, 이런 모양도 아니고. 얘네, 그치? 그 다음에 돌려볼게. 이거 맞죠? 그치? 자, 이런 모양까지 돌린 다음에 왼쪽 위로 뽑아보니, 어, 얘 아니네. 얘도 아니고, 얘도 아니고, 얘도 아니야, 그치? 이럴 때 어떻게 하냐면 네 개 뽑은 다음에 얘를 돌려봐, 가운데 걸. 돌려봐. 돌려봐. 나왔지, 그치, 여기, 그치?
네.
어? 그러면은, 일단은 얘를 살려놓겠습니다. 얘를. 나중에 또 따로 불러와도 돼. 알겠지? 어, 나중에 따로 불러오는 걸로 할게, 그냥. 이렇게 돌아가 있는 경우에는. 자, 나중에 따로 불러오는 걸로 하고, 돌려서 일단 평면도 모습을 놓고요. 확인! 끝났습니다. 그치? 그 다음에 다시 하나 불러올게, 얘는. 따로 불러오겠습니다. 자, 얘를 불러왔어요. 그 다음에 돌려볼게. 어, 돌려보면 되지. 대각선 눌러주면 됩니다. 얘지, 그치?
네.
그 다음에 확인 눌러주고. 그렇죠? 얘는 왼쪽이니까 왼쪽에 놓고, 얘는 오른쪽에 놔고. 자, 우리가 해야 될 건 뭐냐면은, 얘가 지금, 잠깐만, 어, 제대로 된 것 같네. 단면을 잘라야 돼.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잘라야 돼, 그치? 그래서 쓰- 이 기능을 쓰겠습니다. 위에 보면은 단면이라는 기능이 있어. 단면을 클릭한 다음에 마우스를 따라서 보면은 얘 선택할 수가 있어. 클릭을 해주시고, 그럼 마우스가 어떻게 바뀌어요? 십자가로 바뀌었지, 그치? 이 상태에서 자를 부분으로 가보겠습니다. 여기서. 근데 여기 클릭하면 망하는 거야, 그치? 여기 클릭하면 안 되고, 자, 볼게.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이렇게 클릭하겠습니다. 그랬더니 어떤, 어떤 모습이 생기냐면, 마우스 계속 했더니, 자, 잘렸지, 그치? 옆에 끝까지 안 나오잖아. 그쵸? 옆에가 좀 짧아, 여기가. 그쵸? 이렇게 하지 말고, 단면을 클릭한 다음에 얘를 선택하고, 옆으로 쭉 빼주세요. 이 점점점 따라오는 동안. 알겠지? 여기서부터 쭉 와서 이 정도까지 여유 있게 잘라주는 거야. 자, 마, 클릭한 다음 마우스 클릭 계속하면은, 자, 밑으로 뽑으니까 이 모습 나오지, 그치? 자, 클릭해주면은 얘가 얘야. 알겠지? 이 모습입니다, 이게. 자, 그 다음에 얘는 내려주겠습니다. 내려주고서 더블 클릭한 다음에 이름 바꿔볼게. 이에스씨 한번 누르고 더블 클릭하면은 이름 바꿀 수 있어. 왜 다 지워버려? 어? 다 지워버리고 이름 뭐예요? 어. 단면. 단면 A 다시 A. 됐지, 그치? 이렇게 해준 다음에 확인 눌러주면은 된 거야. 자, 이 상태에서 작업을 할 건데 중심선 먼저 넣는 거 알려주겠습니다. 오늘 좀 중요하니까. 중심선. 지난 시간에 넣은 사람도 있겠지만 얘 같은 경우는 지금 숨은 선이 나온 거지, 그치? 숨은 선 나오게 하는 거는 여기 더블 클릭한 다음에 어떻게? 은선 켜주면 돼. 은선 켠 다음에 확인. 나왔지, 그치? 어, 나왔을 거고요. 옆에 필요 없는 것들도 나왔는데 얘, 얘는 어떻게 하냐면은 자, 이렇게 선택해 준 다음에 아, 잠깐만. 필요 없는 부분만 선택해 볼게. 뭐냐? 뭐가 선택, 어, 얘가, 얘가 필요 없는 거네. 여기 선택한 다음에 마우스 우클릭 해주고 뭐 해주면 돼? 가시성을 꺼주면 돼. 그치? 여기 선택한 다음에 마우스 우클릭 가시성 꺼주면 되고. 이렇게 하면 다 같이 할 수도 있습니다. 근데 이상한 것까지 꺼줄 수 있으니까 조심해서 이렇게. 그치? 한 땀 한 땀 꺼주면 돼. 가시성을. 어우. 이렇게. 알겠지? 해서 왼쪽 도면대로 만들려고 노력을 해봐. 어?
네.
나머지 것도 한번 해가지고. 자, 주석에 보면요. 중심선 넣는 게 있습니다. 중심선은 크게 세 가지로 보면 돼. 첫 번째는 그냥 중심선 넣는 거야. 클릭한 다음에 클릭 한 번, 클릭 두 번, 마우스 우클릭 작성하면 그냥 생겨. 알겠지? 도면 보고 이렇게 만들어도 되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 방법은 뭐냐면은 중심선 이등분이라는 게 있어요. 얘 클릭한 다음에 왼쪽 한 번, 오른쪽 한 번 클릭하면 가운데 하나 생겨. 그렇지? 개인적으로 저는 이 기능을 더 많이 써. 흥성이도 그렇지. 그렇지? 나는 이게 더 많이 써. 왜냐면 가운데 딱 생기거든. 다시 한번 해볼게. 중심선 이등분 클릭한 다음에 왼쪽 한 번, 오른쪽 한 번 하면 중앙에 뿅 하고 생깁니다. 됐지? 자, 그 다음에 원형에 대해서는 이거야, 이거. 중심 표식이야. 중심 표식 클릭한 다음에 원형 클릭만 해주면 끝이야. 그치?
네.
자, 얘도 마찬가지 원형만 선택하면 끝. 그쵸? 근데 좀 작게 나왔어. 그럼 어떻게? 이에스씨 한번 누른 다음에 크게 키워주면 돼. 자, 이렇게 해주시고, 여기 중심선 클릭한 다음에 이등분으로 하겠습니다. 하나, 둘, 끝. 이렇게. 하나, 둘, 끝. 그 다음에, 아, 뭐야, 끝났네, 그치? 어, 한 다음에 치수만 넣으면 끝이야. 알겠지? 자, 근데 오늘 치수 넣을 때 이것만 합시다. 도구에서, 아, 관리에서 스타일 편집에서 삼각형 바꾸실 거잖아, 그치?
네.
바꾸실 때 여기 보면 치수라는 게 있어요. 치수 클릭한 다음에 이 기본값 아이에스오 중에서 제일 밑에 이거 후행만 끕시다. 알겠지? 그럼 점 뭐뭐 안 나와. 알겠지? 깔끔하게 나오는데 이거 쉼표를 마침표로 바꾸고 후행만 끄세요. 오늘은. 알겠지? 마침표 바꾸고 후행만 끄기. 후행이 뭐냐면은 몇 점 몇이면은 몇 점 영이면은 영 안 나오는 거야. 깔끔하게. 어, 한번 볼까? 주석에서 치수 한번 눌러볼게요. 원래 위에는 맨 저번 지난주에 뭐 몇 점 몇까지 나왔잖아, 그치?
네.
그거 안 나오게 될 거야, 이제 깔끔하게. 육십육만 나오잖아, 그치? 어? 자, 이렇게까지 해서 모든 자, 치수를 다 넣고 나면은 저한테 검토받고 퇴근입니다.
네.
물론 수정사항이 없으면. 알겠지?
네.
자, 제가 녹화한 거를 앞에 틀어놓을 거거든요.